또 그 세관 마약 사건 그거 국회에서 발의됐잖아요. 그런데 이 세관 마약 사건에 대해서 국민의힘의 일부, 일부는 아니지. 국민의힘의 대부분의 의원들하고 개혁신당의 세 표가 다 나왔더라고요. 저기 거부권이라네. 아예 그 뭐지? <laughs> 말이 이렇게 꼬여. 아예 기권했더라고요. 지금 요거 조금 희한하죠. 개혁신당이 왜 마약 사건에 대해서 기권을 했을까? 한번 볼게요. 네, 개혁신당이 왜 세관 마약 사건 외압수사 그거에 대해서 기권을 한 이유가 뭘까? 그럼 바라지 않는다는 얘기잖아요. 수사를 다시 하는 거를. 그 이유는 뭘까요? 개혁신당의 속내는 무엇일까요? 개혁신당이 그렇게 하고 싶은 이유. <laughs> 빙고인 것 같아요. 빙고. 자, 국힘당으로 가고 싶으니까 맞는 것 같아 보입니다. 지금 보니까 자, 절제입니다. 나의 지금 위치에서 누군가와 맞춰주고 있다. 맞춰주고 있고 이 울타리 안에 같이 들어가 있죠. 그러니까 딱 너희랑 편 먹어서 너희랑 맞춰줄게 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상대한테 좀 대항을 하겠다 인 건데 결국은 이준석의 마음은 지금 요게 자기 속마음인 것 같아. 뭐냐? 이 염소자리 카드는 내가 장이 되고 싶은 거거든요. 그 개혁신당 3명밖에 없잖아요. 근데 대선 나갔을 때 자기가 국힘하고 합쳐서 본인이 출마를 좀 먹어보겠다 하는 마음이 있나? 너희네 지금 할 만한 애가 없잖아. 하는 게 좀 있네요.
그냥 단순히 국힘하고 합세하는 것뿐만 아니라 국힘에 지금 뭐 여러 가지로 오세훈도 좀 문제가 있고 뭐 이러니까 나는 어때? 하는 것 같아 보이는 모습입니다. 모습이에요. 국힘 쪽에서는 이준석을 어떻게 생각할까? 이준석하고 국힘하고 어떻게 될까 한번 볼까요? 이준석하고 국힘하고 어떻게 될까? 이 사람들. 이준석, 국힘, 국민의힘. 머리 굴리네요. 하나 더, 마지막. 자, 좀 볼게요. 아, 숨겨져 있는 상황. 예, 같이 가는 거예요. 같이. 어디 좀 보죠. 이준석. 아, 이준석은 손을 잡고 싶다. 어머, 국민의힘도 같은 마음이네? 아, 얘네들 다시 합칠 수도 있는 모습으로 보여지긴 하네요. 자, 이준석은 어떤 부분에 거리는 확실히 두고 있는 부분은 있습니다만 앞으로 생각해서 너네랑 손잡고 가고 싶다 인 거고, 이거는 얘기가 오가고 있을 수 있어요. 이미 자기들끼리는 얘기가 오갈 수 있다. 그도 그럴 것이 국민의힘 쪽에서도 이준석이 온다는 거에 대해서 나쁘게 생각하지 않아. 너는 우리 식구야 하고 있어요. 너는 우리 식구. 식구고, 네가 오면 새롭게 또 뭔가 리셋하고 시작하는 것이 나쁘지 않아. 이런 느낌이고요. 이준석이 되게 매력 있게 보이는 모습이 있습니다. 지금 봤을 때 국민의힘 쪽에서는 지금 자기들이 너무 아니니까, 그러니까 이준석조차도 괜찮아 보이는 것 같은 느낌. 그리고 여기에는 3번 펜타클이 얘네들 사이에는 나와 있는데 협력의 관계라는 거죠. 협력의 관계. 과거에 보니까 <laughs> 과거에 쫓겨났어요. 그죠? 과거에 쫓겨났고, 그리고 현재 이준석 쪽에서 러브콜을 하고 있을 수 있습니다. 야, 어때? 내가 요런 거 요렇게 요렇게 할 건데 하고 할 수 있어요. 거기에는 이준석이 옛날에 국힘 안에서 자기가 했었던 거?
그 당대표하고 했었던 거, 그 시절을 그리워하고 있는 모습일 수 있습니다. 이게 앞으로의 모습에 있어서는요, 이준석은 자기 밥그릇 챙기기를 하려고 할 것 같고, 그리고 이거는 협력이에요. 같이 함께. 뭔가 어떤 부분에 있어서 진짜 당을 합칠지까지는 그거는 봐야 되는 거겠지만, 뭐 같이 뭘 하자 이렇게 될 수 있는 모습일 거라고 봅니다. 국민의힘에 돌아가고 싶은 것 같은데? 돌아가고 싶은 듯이 보여요. 이거는. 그래서 같이 협력해서 가고 싶다. 그래서 개혁신당이 마치 국민의힘의 꼬봉인 것처럼 인데 사실은 지가 유리한 자리를 노리고 싶은 그런 모습이에요. 근데 이준석이 국민의힘의 대선 후보가 된다는 거는 자기 환상이에요. 그거는 아닐 것 같아 보이는 모습이기는 합니다.